김해시가 국립 김해숲체원 조성 추진에 박차를 가합니다. 허성곤 김해시장은 오늘 조병철 남부산림청장, 이창재 산림복지진흥원장과 함께 국립 김해숲체원 조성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. 이번 협약은 삼 자 간 다각적인 협력으로 김해숲체원을 성공적으로 조성하고자 마련됐습니다. 김해숲체원은 산림청 녹색자금 이백억 원이 투입돼 김해 상동면 대감리 금동산 자락 일대에 내년부터 오는 이천이십사 년까지 조성됩니다. 협약에 따라 김해시는 숲체원 진입도로, 상하수도 등 기반시설을 지원하고 남부산림청은 김해숲체원 조성을 위한 산림청 국유림 부지를 제공합니다. 산림복지진흥원은 숲체원 조성사업의 적기 완료와 지역사회 숲체험, 교육의 활성화를 위해 힘쓸 예정입니다. 숲체원은 전 세대가 산림교육, 치유, 체험, 숙박, 산림레포츠 같은 맞춤형 활동을 하며 건강과 행복을 증진할 수 있는 곳으로 다양한 시설과 프로그램이 운영되는 산림 분야 특화된 교육휴양시설이 될 전망입니다. 허성곤 시장은 김해숲체원이 조성되면 팔백만 부울경 지역민뿐 아니라 김해시의 발달된 교통망으로 전 국민에게 최상의 원스톱 산림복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했습니다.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.